영생 못 살아!
교주가 사망하여 끝날 줄 알았던 구선원 집단.
여러분은 지난 심판의 날에서 우리 새하늘님께 선택받고 살아남은 사람들입니다.
드라마 구해줘 마지막 회를 통해 드러난 이단 사이비 종교의 특징은 계속되는 아류의 등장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동안 우리는 구원배를 다시 떠오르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고 새하늘님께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 새하늘님께서 제게 아주 선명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이야말로 우리 구선원의 새로운 성지가 될 것이라고요. 여러분 믿습니까?
신천지가 대한민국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정점에 있는 2020년, 우리는 반드시 신천지 아류 집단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신천지의 세가 꺾이는 만큼 신천지 아류 집단들의 활동이 활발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2, 제3의 코로나와 같은 사태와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초기 방역이 중요합니다. 현재 유튜브 활동이 활발한 아류 집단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올린 영상 3개에서도 경고한 바 정해동TV입니다. 현재는 정해동TV라는 글자를 감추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해당 채널의 정확한 명칭은 시작입니다. 본인이 요한계시록 12장의 아이고 재림예수의 영이 자신의 몸에 임하여 영원히 살게 되는 역사가 시작됐다는 의미에서 시작인가요? 구독자도 빠르게 올라 벌써 2,000명을 넘어버렸는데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